아, 맛있어야 되는데.
아, 분명
맛있어, 맛있어.
분명 맛있을 겁니다.
네, 이제 저희가 멘보샤를 다 만들어 봤으니까 그 다음 요리로 칠리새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그냥 소금이랑 후추로 밑간을 살짝만 해주시면 좀 좋아요.
아.
그래서 소금도 한 두 꼬집 정도 이렇게
일단 두 꼬집?
어,
넣어주고.
한 두 숟갈 정도 넣었어요.
네. 아, 씨, 이거 좀 묽은데? 이러면은 전분가루를 더 넣는 거고.
네.
아, 이거 좀, 아, 너무 이게 좀 질긴데? 이러면은 물을 더 넣는 거고.
음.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계란 흰자입니다.
아, 계란 흰자요?
와.
왔다리 갔다리 하면은, 네, 그죠.
아, 이게 바로 숙련된 셰프만의 손길이죠.
오.
갈라서 날개를 만들어줍니다. 새우에. 이 등을 살짝만 잘라줍니다.
아, 네, 알죠.
이 두반장이랑 고추기름, 이 두 개가 좀 메인 소스거든요.
케첩은 얼마나 넣나요?
케찹은 한 30g 정도 넣는데,
네.
이걸로 따지면은 서너 개, 한 3분의 2 숟갈 옷을 입혀줍시다.
이제 그냥 섞여만 먹는 거죠?
그죠, 그죠. 이제 떨굴 때 이 꼬리 부분 있잖아요. 꼬리 부분을 잡고 안 눌러붙도록 왔다리 갔다리를 해주는 거예요. 왔다리 갔다리.
아, 이게 꼭 필요한 거네요.
그죠? 필요하죠. 넣어보실래요?
아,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좋습니다.
그럼 그 와중에 한번 소스를 저희는 만들어 볼까요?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진 마늘을 넣어줄 겁니다. 이걸 할 때 이제 너무 한 번에 많이 넣으면 뭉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이제 새우들을 보면은 막, 아, 좀 튀김옷이 잘 안 입혀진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살짝 들 수가 있어요. 묻혀서 이게 끝으로만 이렇게 한쪽으로 떨어지게 한 다음에 얘를 이런 데다가 이렇게 위에 살짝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애들이
같이 붙나요?
네, 튀김옷이 더 뭐랄까 두꺼워지면서 맛있겠죠. 바삭하고. 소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불로 볶으시면 됩니다.
살짝.
네. 마찬가지로 두 번 튀겨줄 거예요.
아, 두 번 튀겨야 또 바삭해지니까.
네, 더 바삭해지기 때문에 튀김을 하고 볶으면 끝.
네, 이렇게 해서 저희 멘보샤랑 칠리새우 다 만들었습니다. 와! 네, 이렇게 만들어본 소감이 혹시 다들 어떠신가요?
아, 네, 저부터 한번 말해볼까요? 아, 저는 일단은 제가 집에서나, 그러니까 만들어본 음식 중에 제일 맛있어 보여요. 진짜 뻥 안 치고 진짜로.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진짜 약간 냄새도 너무 좋았고, 그래가지고 집에서 한번 꼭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음.
근데 저도 이거 만드는데 되게 뭔가 너무 맛있어 보이고 뭔가 생각보다 너무 간편해가지고 저도 집에서도 빨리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민수 씨는 저희 가르쳐 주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laughs> 아, 제가 요리를 항상 저는 집에서 혼자 취미로 하다 보니까 누군가를 가르쳐 준 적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두 분이 너무 요리를 잘해 주셔서 아, 네. 상당히 재밌고 즐겁게 진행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여러분, 저희는 이제 여러분의 일상에 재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번에 또 다른 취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만나요. 안녕!
우리 안 찍어도 돼, 먹는 거?
아, 이거 먹는 거 찍어야 돼.
아니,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아, 지금? 찍고 있어?